네, 안녕하세요. 8주차 1강 4장에 있는 복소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소수는 가장 큰 수예요. 즉 복소수는 실수와 허수로 나뉘어지고 실수는 유리수, 무리수, 그리고 허수는 이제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수를 우리는 허수라고 얘기를 하죠. 물론 실수는 유리수, 무리수로 나뉘어지고 유리수는 정수, 그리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뉘어지죠. 또한 정수는 양수, 그리고 0, 그리고 음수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우리가. 자, 허수를 잘 모르는 학생들이 있죠. 실업계나 이렇게 인문계가 아닐 경우에는 허수 잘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수를 우리는 허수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곱해서 음수가 된다, 음수가 되는 수라고 하면은 루트를 얘기하면 돼요. 루트 마이너스 5라고 생각해 봅시다. 얘를 제곱하면 뭐가 되겠어? 그렇지, 마이너스 5가 되죠. 그렇죠. 또 루트 마이너스 2를 갖다가 제곱하면 얘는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제곱해서 음이 되는 수, 이 수를 갖다가 우리는 허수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1을 대표적으로 루트 마이너스 1을 고등학교 때는 보통 I로 표현을 했는데 우리 IT 전기전자통신 이런 학부에서는 이 복소수 허수를 J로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I는 전류를 표현할 때 우리가 I로 표현을 하거든요, 대부분. 그래서 I로 보통 안 쓰고 J로 표현을 합니다. 즉 J라고 하는 이 허수는 루트 마이너스 2를 의미를 해주는 것이에요. 가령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루트 마이너스 5는 루트 마이너스 1 곱하기 5라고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얘는 가로 루트를 벗기면 루트 마이너스 1 곱하기 루트 5라고도 쓸 수가 있겠죠. 그런데 루트 마이너스 1을 뭐라고 쓰자고요? 네, 이렇게 J로 쓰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J 곱하기 루트 5 또는 루트 5J 이렇게 우리가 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허수 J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수를 우리는 허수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J가 나타나지면 얘는 허수다라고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면 되겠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예로는 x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 이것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되겠죠. 오른쪽 식처럼 루트 마이너스 1. 이때 루트 마이너스 1을 뭐로 쓰자고? 고등학교 때는 i로 쓰면 되는 거였어. 그래서 루트 마이, 아니 플러스 마이너스 i, 또는 지금 대학에서는 전기전자통신공학부에서는 요 i를 j로 쓴다라는 얘기야. 이 전류하고 같이 쓰기 때문에 i를, 그래서 혼돈할 수가 있기 때문에 i로 안 쓰고요. 우리 전기전자통신에서는 j로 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j로 쓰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i와 j는 루트 마이너스 1로 이렇게 쓰는 것이고 j로 쓰자라는 겁니다. 또 다른 예로는 x의 제곱은 마이너스 4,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다 해가지고 이러한 식에 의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2j다 라는 이러한 예를 들어놓은 겁니다. 이거는 내가 지금 임의로 지금 내가 이렇게 들어놓은 예고요. 그래서 복소수의 일반 표현은, 복소수는 그래서 실수 플러스 허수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x를 우리는 실수부라고 얘기하고 i 쓰고서 여기 y라고 썼는데 이 y를 우리는 허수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림으로 그릴 때는 그림으로 그릴 경우에는 이제 이 x축을 우리는 실수부라고 얘기를 해요. 실수부라고 얘기를 해요. 실수축이라고도 얘기하죠. Real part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Real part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실수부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여기는 허수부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imaginary IMAGINARY part, 축이라고 쓰면은 이거는 axis라고 쓰면 되는 거고요. Axis. 어쨌든 실수부를 x축에다가 쓰는 거고 허수부를 이 y축에다 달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얘를 갖다 그림으로 나타낼 경우에는 복소수 z에다가 점을 찍은 거를 우리는 복소수를 이렇게 쓰기로 한 겁니다. 지금 쓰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일반 표현. 그랬을 때 이 x라고 하는 것은 실수부야. 얘가 5라고 하면은 실수부가 5다라는 것이고, 얘가 3이다 라고 하면은 허수부가 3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 가령 예를 들어 놨어요. 얘는 어떠한 예가 되겠냐면 복소수 g는 3 플러스 j의 2, j의 1이다, j다 라고 이렇게 해주는 것이에요. 즉 실수는 3이야. 이렇게 해서 1, 여기서 0부터 해서 3까지 온 것이고요. 그 다음에 허수부는 1, 여기가 1인 거니까 j의 1 또는 1j라고 쓰면 되는데 허수의 크기가 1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 만나는 지점 요걸 갖다가 우리는 복소수 z를 표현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게 x축하고 y축하고 이렇게 서로 직각이 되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우리는 직교좌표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즉 직교좌표법의 복소수 일반 표현법은 이렇게 x 플러스 j의 y 이런 식으로 해서 실수부와 허수부로 이렇게 구분된 거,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는 직교좌표법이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전기자기학에서도 우리가 직각좌표법 또는 직교좌표법이라고 얘기하는 그러한 표현 방법을 썼어요. 그래서 그렇게 표현하는 법을 우리는 직교좌표법, Rectangular Coordinate Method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현한 이러한 방법을 우리는 이러한 평면을 평면 plane PLANE plane을 복소 평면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복소 평면으로 나타내라 하면은 X축은 실수축을 의미하고 Y축은 허수축을 의미한다 라고 생각하고요. 그 각각의 값에 따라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예를 하나 볼게요. 복소수가 다음과 같대요. 그래서 1번에 대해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실수축을 나는 그래서 줄여서 RE로 real part 해가지고 RE로 쓰겠어요. 허수부는 imaginary part에서 IM으로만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래서 실수부는 1이라네. 그래서 1, 여기는 0이고 당연히 허수부는 2래. 그래서 1, 2로 이렇게 쓰면 돼요. 저자마다 좀 틀린데 이 허수부는 여기가 일단 허수니까 2라고만 쓰는 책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교재는 우리는 이제 J의 2로 표현했죠. 허수다라는 걸 좀 더 분명히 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이거는 Z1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 지점이 그래서 복소수를 그린 형태가 된 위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사선을 그려서 좀 더 분명하게 얘를 갖다가 알 수도 있고요. 이럴 때 이 길이는, 이 크기는 몇이 될까요? 이 길이는 여기가 밑변이고 여기가 높이에 해당되는 거니까 루트 1의 제곱, 밑변의 제곱에 높이의 제곱. 높이는 몇이 돼? 그렇지. 2는 4. 길이가 2잖아. 그치? 그래서 해서 얘는 루트, 길이는 루트 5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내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여기 J의 2니까 J의 2를 높이가 J의 2니까 J의 2 제곱해가지고 얘가 마이너스 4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때 이 J라는 것은 허수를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허수다라고 해서 그런 거 실수 안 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냥 그래서 여기를 2라고 쓰는 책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길이가 2다라는 얘기인 것이야. 그래서 이렇게 J의 제곱은 마이너스 4니까 1 빼기 4 해가지고 루트 마이너스 3이다. 길이가 루트 마이너스 3이다 라고 쓰는 게 아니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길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길이. 그렇게 하면 되고요. 다음에 Z2를 갖다 그려보면 실수부, 여기 허수부 이렇게 해놓고 X축이 3이래. X축이 실수부가 3이래. 즉 1, 2, 3이라는 얘기인 것이죠. 허수부는 몇이래? 그냥 임의로 내가 이렇게 찍어 1, 2. 그래서 여기 J의 마이너스 2라고 쓰면 되겠죠.
만나는 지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지점이 G2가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G2는 이 지점이다 라는 얘기인 것이고, 이렇게 사선을 그으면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이건 길이니까 플러스 이 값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값 가지면은 밑변의 제곱은 몇이 되겠어? 그렇죠. 3, 3은 9가 되는 거고, 높이의 제곱은 몇이, 높이는 몇이야? 2니까 2는 4에서 루트 13이 되겠다라는 얘기인 것이네. 그렇죠? 그래서 G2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하면 이렇게 절대값으로 쓰면 되는 거고요. 이때는 루트 13이다 라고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좌표를 이렇게 찍어주는 방법, 이렇게 그리는 것을 우리는 3 플러스 J, 3 마이너스 J, 1 플러스 J 이렇게 쓰는 것을 직교좌표법으로 표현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음에 J는 마이너스, G3는 마이너스 플러스 J의 1이라네. 그래서 이렇게 실수부, 허수부 이렇게 해놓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대충 대략 이 정도 그리고요. 실수축은 여기다 해서 J의 1 써주고 만나는 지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만나는 지점이지. 이게 G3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어요. G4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2고, 그리고 허수부도 마이너스 1에 하나 둘, 그래서 마이너스 J의 2 써서 따다당 따다당 만나는 지점, 이 지점이 G4가 되겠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실수부하고 허수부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되는 거고, 이거를 복소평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복소평면이라고 얘기를 해요. 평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림 그려놓은 거 정답을 여기다 해놨으니까 이거 여러분들이 또 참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직교좌표법. 그래서 직교좌표법은 그래서 어떠한 위치, 복소수 Z를 찾아가는 것을 동쪽으로 east, 동쪽으로 X만큼 가고 그 다음에 북쪽으로 Y만큼 가는 이렇게 찾아가는 법, 이런 것을 직교좌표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지점을 찾아가는데 야, 동쪽, 북쪽, 서쪽, 남쪽 이렇게 따지지 말고 너랑 나랑의 거리 얘기해줘. 그리고 여기 각도 얘기해줘. 난 그러면 너한테 찾아갈 수 있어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법, 그걸 갖다가 우리는 극좌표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즉 임의 지점 P가 있으면은 여기 거리를 R이라고 하고 각도를 세타라고 한다면은 이 지점 찾아갈 수가 있겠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표현한 걸 우리는 극좌표법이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Polar coordinate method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R에다가 각도 세타로 이렇게 표현하는 법, 이것을 우리는 극좌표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직교좌표법을 극좌표로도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 극좌표법을 직교좌표법으로도 바꿀 수가 있어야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극좌표를 지금 그래서 복소수 G는 R의 각 세타라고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이때 R은 그러면 뭐로 표현하면 돼? 여기가 X였고 여기가 J의 Y였으니까 여기 거리는 Y란 얘기야. 그러므로 이 R이라는 놈은 R은 그 크기를 의미하는 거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다 라고 써주면 되는 거고, 각도 세타는 여기가 X죠? 여기가 Y고, 그러므로 탄젠트 세타는 어떻게 돼? 일반적으로 탄젠트로 각을 표현을 해줘요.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뭐분의 뭐? 그렇죠. X분의 Y죠. 그래서 이 식으로부터 세타는 이라고 쓰고서 탄젠트 이쪽으로 넘기면서 뭐로 쓰자고? 어떻게 부르자고? 그렇죠. 아크 탄젠트. 이게 마이너스 1 달라고 그랬지. 대신에 얘가 읽는 법은 아크라고 읽는다라고 했어. 마이너스 1승이라고 읽는 게 아니야. 아크라고 읽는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넘기면서 여기 x분의 y가 있으니까 x분의 y 이렇게 써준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세타는 아크 탄젠트 x분의 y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세타는 아크 탄젠트 x분의 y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요. 그러므로 얘는 복소수 g는 r의 세타고, 이때 here 여기서 r은 이거고 세타는 이거다 라고 이렇게 써주면 된다 라는 겁니다. 이게 극좌표법으로 복소수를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참고로 또한 여기서 r은 크기이니까 반드시 플러스 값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명심하면 되겠습니다. 극좌표로 표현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는 복소수를 극좌표 형식으로, 직교좌표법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이지, 이것은 이제 극좌표 형식으로 고쳐라 라는 얘기인 겁니다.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돼요. 이런 것들은 실수부, real part, 허수부라고 쓰고 루트 3이래. 여기가 루트 3. 그리고 여기는 J의 1이래 1. 그럼 따다다다당 딱 가주면 되지. 여기 길이가 몇이야? R이라고 쓰는 거고, 여기 각도를 세타라고 쓰면은 R은, 그래서 G는 저렇게 표현되는 것을 R 각도 세타라고 쓰면 되는데, 여기서 R은 그 길이가 몇이 되느냐 하면 루트 밑변의 제곱해주면 몇이 돼? 루트 3의 제곱은 3. 그 높이의 제곱해주면 몇이 돼? 1 해서 루트 4가 되지. 루트 4. 루트 4는 몇? 그렇지, 2가 되겠네. R은 2가 되는 것이에요. 세타는 어떻게 되겠어? 아크탄젠트 해서 뭐분의 뭐? 루트 3분의 1이다 라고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것이죠. R이 2고, 그런데 여기서 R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가 1이다 라는 얘기야. 그쵸? 자, 그런데 R은 지금 현재 몇이야? 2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코사인 세타는 몇이 되겠어? 이렇게 해주면 2분의 루트 3이 되지.
아크탄젠트 루트 3분의 1을 외우고 있는 학생들도 많이 있죠. 왜냐 하면은 우리가 특수각으로 해가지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까지 0도, 30도, 45도, 60도, 90도 여기까지 다 외우고 있었거든. 근데 그걸 못 외우고 있는 사람은 한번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 코사인 세타가 지금 몇이 돼? 여기가 R은 2고 X축이 루트 3이니까 코사인 세타는 2분의 루트 3이라는 얘기지. 그러므로 세타는 몇이 되겠어? 오케이? 그래서 코사인 함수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근데 그 값이 여기가 최대값이 1이고 그 다음에 여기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 딱 내려오다가 여기 딱 만난 지점이네. 그러니까 얘가 몇 도가 되겠어? 그렇지, 30도, 45도, 60도, 90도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30도라는 얘기야. 세타는 그래서 30도다 라는 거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얘는 30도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라디안으로 표현하면 6분의 파이 라디안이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복소수 G는 극좌표 형식으로 바꿔야지. 이제 이렇게 말만 하는 게 아니라 R 세타니까 R은 2였으니까 2 써주고 각도는 몇? 30도 또는 6분의 파이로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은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인 것이고 답이 맞나 확인하면 이렇게 2의 6분의 파이다 라고 극좌표 형식으로 바꾼 게 되겠습니다. 다음 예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 이거래. 그래서 딱딱 해주고 마이너스 1 여기 실수부 real 여기 imaginary part IM 써주고 여기에 J의 루트 3이래. 마이너스 1 콤마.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것이네. 이 지점을 의미하는 거네. 여기 길이는 몇이 되겠어? 이걸 R이라고 하면 R은 당연히 밑변의 제곱의 높이의 제곱이니까 1 플러스 요거 3 루트 3 제곱해주면 몇이 돼? 3이 되죠. 그래서 얘는 몇이 돼? 2네. 길이는 2네. 2, 2. 여기를 세타라고 생각해봐. 여기를. 이제 우리 교재는 내가 이렇게 말을 다 못 써가지고 좀 더 다른 방법을 해놨는데 좀 더 쉽게 하려면 여기 각도를 생각해봐. 여기 각도가 여기 길이가 지금 몇이 나왔냐면 2가 나왔어. 그치? 요걸 세타라고 하면 빗변분의 이게 밑변이 되겠지. 그래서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하면 이거는 2분의 1 되지. 여기 길이가 1인 거니까. 그러면 여기 코사인 몇 도가 2분의 1이 돼? 그렇지. 왕창 내려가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줄 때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 아니야. 30도, 45도, 60도 해야지만 여기가 2분의 1의 값이니까. 그러므로 얘는 몇 도가 되는 거야? 세타는? 그렇지. 여기가 60도라는 얘기인 거네. 여기가 60도면 이 각은, 이 기선으로부터의 이 각은 몇 도가 된다는 얘기야? 그렇죠. 120도다라는 얘기인 거네. 그러므로 답 구했지. 복소수 G는 R의 각 세타인데 R은 몇이 나왔어? 2라는 얘기인 것이고 각도는 몇 도야? 그렇지. 이거 이 기선을 기준으로 해서 몇 도인가를 표현하는 거니까 120도 또는 얘는 라디안으로 표현하면 얘는 몇이 되겠어? 계산하면 되지. 그냥 어떻게 할까? 아, 그냥 이렇게 할까? 120도 대 X 라디안은 파이 라디안은 180도다 라고 공식 못 외우고 있으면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계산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러므로 이 식으로부터 x는 요거 곱한 거는 요거 곱한 거니까 파이분의 180도에 120도 해주면 되겠네. 이거 맞나? 파이 아니다. 요거 잘못했다. 요것이 120도, 180도 대 여기를 파이로 써줘야 되네. 그러니까 180분의 180도분의 180도분의 몇이 돼? 이렇게 가지는 거니까 120 곱하기 파이가 되겠네. 그래서 이거 나눠준 120하고 180하고 나눠주면 6, 22, 6, 3, 18, 3분의, 그래서 얘는 3분의 2파이가 되겠다라는 이거네. 3분의 2파이. 맞나마나 바로 확인하면 되지. 그냥 이렇게 여기다 식은 쓰고 싶진 않았는데 3, 6, 18 해서 100, 파이 라디안은 180도니까 이거 180이라고 그냥 딱 머릿속으로 생각해. 그래서 약분 해주면은 60도가 남는단 말이야. 그치? 2, 6, 12 하니까 120도 해서 여기 120도라고 되어 있는 거는 그래서 3분의 2 파이다 라고 라디안으로 표현할 경우에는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2의 3분의 2의 3분의 2파이 또는 2의 120도 둘 다 맞습니다. 맞는 표현법이야. 그래서 이렇게 하면 바꾸면 되겠습니다. 다음 마이너스 1일 때는 극좌표가 얼마인가? 실수부, 허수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얘는 실수부만 존재하는 거네. 마이너스 1. 허수부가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여기란 얘기야. 그러므로 이 복소수 G는 R의 각 세타로 표현하는 것인데 R은 몇이야? 그렇지. 길이가 1이란 얘기야. 각도는 몇이야? 이렇게 가면 몇 도? 그렇지. 플러스 180도 또는 1에 파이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또는 길이는 1인데 이쪽으로 가도 되잖아. 그치? 그럼 그거는 그때의 각도는 몇 도야? 몇 도야? 그렇지. 마이너스 180도지. 얘는 그럼 몇으로 표현하면 돼? 그렇지. 마이너스 파이로 표현하면 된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둘 다 이거는 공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나 1의 파이거나 1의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Degree 각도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다음 이제 J를 극좌표로 구하래. 그러면 실수부, 허수부 이렇게 표현해서 실수부가 있어 없어? 얘는 실수부는 0이란 얘기죠. 허수부가 몇이란 얘기야? 그렇지, 여기가 1이란 얘기야. J니까. 그러므로 이때 이 복소수를 극좌표로 표현하면 R의 각 세타로 표현하면 되는데, 이때 이 R은 거리를 몇이 돼? 1이죠. 각도는 몇 도? 그렇지, 90도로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반대로 돌리면 마이너스 270도 1에 마이너스 270도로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렇게 마이너스로 하면서 180을 넘기는 표현법보다는 180도 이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180도 이내의 값으로 이 각도를 표현하는 게 맞다라는 얘기야. 일반적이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 90도는 2분의 파이니까 이렇게 1에 2분의 파이라고 표현하는 게 적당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에 2분의 파이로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j의 2분의 루트 3을 극좌표로 바꾸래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수부, 허수부 이렇게 해. 물론 교재는 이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많이 해놨으니까 그거 참고하고요. 다음에 이거 그려. 그러면 실수부가 몇이란 얘기야? 마이너스 2분의 1이란 얘기네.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허수부는 몇이란 얘기야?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란 얘기지. 그래서 마이너스 j의 2분의 루트 3 이란 얘기네. 따다당 따다당 해서 이 지점인 것이야. 여기 거리를 얘기하면 되고 여기 각도를 의미하는 것이야. 그쵸? 이거의 각도를 의미하는 거야. 그러므로 얘는 복소수 g는 거리는 몇이야? 그렇지. 루트 해가지고 밑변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밑변을 제곱해주면 4분의 1 나와주는 거고, 플러스 높이의 제곱은 몇이 돼? 2분의 루트 3 제곱해주면 4분의 3이 되겠네. 그러므로 얘는 크기가 몇이야? 1이지. 이 괄호 안에가 루트 1인 거니까, 루트 1은 1인 거니까. 그래서 거리 R은 복소수 G는 R 세타라고 쓰면 되는데 R은 1이란 얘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길이가 1인 것이고 삼각형을 이렇게만 그려볼게요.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데에서 여기에서 이게 1이래. 그리고 나는 삼각형 이런 식으로 그려보겠어. 여기 세타라고 해볼게요. 여기 세타. 여기 세타라고 하면은 여기 길이는 몇이야 지금? 2분의 1이지. 2분의 1. 2분의 1. 마이너스 생각하지 마. 일단은. 그럼 더 복잡해지니까. 2분의 1의 길이가. 그럼 여기 세타라고 하면 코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밑변이잖아요. 이렇게 빗변분의 밑변. 여기가 밑변이 되는 거니까. 여기가 직각이고. 그래 안 그래요? 빗변분의 밑변이란 말이야. 코사인 세타 했을 때 여기 길이는 1이래. 그래서 1분의 여기가 몇이야? 2분의 1이네. 그러므로 이 1분의 2분의 1은 몇이야? 2분의 1이지. 그러면 세타는 몇 도란 얘기야?
그렇지. 왕창 내려와야지. 코사인 함수 쫙 내려온 거니까 여기가 2분의 1이 해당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얘는 몇 도? 그렇지. 60도다라는 얘기야. 3분의 파이다라는 것이죠. 그럼 여기가 3분의 파이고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 이건 몇 도야? 여기 반 바퀴 돌린 거니까. 그렇지. 180도라는 얘기인 것이죠. 파이란 얘기인 것이야. 그러므로 얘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세타라는 놈은 그래서 R은 거리는 1인 것이고 세타는 몇 도? 180도 더하기 요거 몇 도? 60도 해주면 되는 것이지. 그래서 180도 더하기 60도를 해준 것이니까, 60도를 해준 거니까 이거 240도가 되겠네. 240도. 240도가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1에 240도라고 쓰면 되는 것이고요. 반대로 얘는 지금 플러스 240도가 됐잖아. 그래서 얘를 그냥 180도 이내로 쓰려면은 요쪽 이런 이 각도 이렇게 돌리면 얘는 몇 도가 되겠어? 여기가 240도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20도라고 표현하면 되겠지. 반대로 돌린 거니까. 그래서 얘는 이렇게 쓰고 1 또는 1에 마이너스 120도다 라고 표현하는 게 음수로 표현했지만 180도 이내 플러스 마이너스 180도 이내로 표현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120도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마이너스 120도는 그러므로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20도를 라디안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이것도 계산해. 원래 이거 따다닥 됐는데 지금 내가 잘 안 되네. 그래서 120도 뭐 비례식이야 뭐 아무렇게나 만들어도 되겠죠. 내가 알고 싶은 라디안 x 대 120도는 이건 라디안으로 표현한 거니까 여기다가도 파이 라디안은 180도다 라고 이런 비례식 세우고 이렇게 곱해주면 x 곱하기 180도는 요거 곱해주면 파이 곱하기 120도 이렇게 해가지고 파이 곱하기 120도 해서 그러므로 x는 180분의 180도분의 120도 곱하기 파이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요. 얘는 6, 2, 12, 6, 3, 18 도는 약분 됐죠? 6, 22 됐고요. 6, 3, 18. 그래서 얘는 몇 도가 된다는 얘기야? 3분의 2파이가 된다는 얘기네. 그래서 마이너스 120도는 마이너스 3분의 2파이다 라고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일반적인 표현법 아니고 그냥 이거로 표현할 경우에는 1에 240도는 어떻게 몇이 되겠어? 이것도 계산해. 뭐 여기 240도, 240도 물론 공식 갖고 해도 되는지만은 240도 X 라디안 대 240도는 파이 라디안 대 180도다 라고 각 세우고 두 개 두 개 해주면 x는 그래서 180도분의 240도 곱하기 파이 해주는 거니까 0은 약분되고 6, 3, 18, 6, 4, 24 해서 3분의 4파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3분의 4파이다 라고 이렇게 계산을 해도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표현하는 법으로는 1의 마이너스 3분의 2파이, 그리고 그냥 쓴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1의 3분의 4파이 또는 1의 240도 또는 1의 마이너스 120도 이렇게 1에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파이 180보다 작은 각은 그대로 쓰고 파이 180보다 큰 각은 마이너스 각으로 쓴다라고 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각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8주차 1강의 예제, 간단한 예제를 좀 봤고요. 좀 이따가 좀 쉬었다가 극좌표를 직교좌표로 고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